자, 그 다음에 을축, 기묘, 을해, 임오. 금명이. 자, 이 팔자에서 관이 있다, 없다? 아, 예, 관으로, 관의 축중에, 그죠? 아주 그 약한, 미약한 모양이죠, 그죠? 축중에 신금으로 미약하게 놓여 있다. 인성은요? 인성은 여기 드러나 있죠, 그죠? 인성 드러나 있고. 그 다음에, 예, 식상은, 예, 여기에 요렇게 드러나 있죠, 그죠? 식상으로. 자, 상관이 재를 돕고자 하는데 떨어져 있다, 붙어 있다. 떨어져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인수가 관을 그리워하는데, 뭘요? 관을 쫓고자 하는데 관이 떨어져 있죠, 그죠? 자, 그래서 관인도 매끄럽지 못하고, 예, 식신이 재성도 매끄럽지 못하고, 분명한 거는 관이 미약하니 일반 조직 사이 인연이 있겠다, 없겠다? 일반 조직 사이 인연이 없다. 진급이 없는 조직 사회는 자기 사업을 구하는 것이 좋겠는데, 땅바닥에 비급이 있다, 없다? 땅바닥에 비급이 있으면 또는 천간에 비급이 무리지어 있으면 자기 걸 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두드러지겠죠, 그죠? 그래서 독립적인 일인데, 예, <coughs> 예, 강한 오행적으로 보면, 예, 목기가 강한 모양이죠, 오행적으로, 그죠? 강한 모양의 무엇을 소통으로 왕자는 희설, 그죠? 시에 있는 식신과 문창을 반기죠, 그죠? 식신 문창을 반긴다. 식신 문창을 반기게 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예, 주로 교육 필설이라는 거죠. 교육 필설. 필설. 그 다음 보통 이제 재가 합재, 재성을 다시 도우면 대체로 이제 먹는 거나 기르는 것이 더 요식. 그 다음에 이제 이 팔자에서는 교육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해하고 뭐가 있어요? 축이 있죠, 그죠? 예, 해축. 그 다음에 인묘. 이게 전부 다 세속성이에요, 아니에요? 세속성이 약하죠, 그죠? 예, 그래서 교육적으로 주로 정신적 인자로 간다는 거죠. 근데 떠드는 건 어디에 떠든다? 어디에서 떠들어요? 속세에서 떠들어요? 저 산중에서 떠들어요? 속세에서 떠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종교가 뭔지 알겠죠? 목사님 팔자다.
그러니까 이제 간지를 잘 보면, 예, 저런 어떤 속성을 분류해 놓고 그 길을 간다면 이쪽의 어떤 제한성을 가질 것이다. 예. 그래서 그 오라는 것은 뭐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 흔한 곳, 노출된 공간, 예. 밤중이 아닌 낮, 그죠? 그걸 의미하는 곳이니까, 예, 식신이나 문창이라고 하는 활동성을 가지는 공간이 어디다? 예, 바로 속세다는 거죠. 예. <clears throat>